노도부대 보병 제2사단 이야기 58. 화살머리고지 전투 두번째. 1952년 12월 29일 국군 제2사단은 미 제3사단의 작전구역을 인수받아 철원 북방 중마산과 백마고지 그리고 화살머리고지 일대에 방어진지를 편성했습니다. 우리 제2사단이 방어를 맡은 철원지역은 김일성이 가장 탐냈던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철원은 지리적으로 포천 의정부를 거쳐 서울로 곧바로 접근할 수 있는 지역이었고, 서울에서 금강산을 거쳐 원산까지 갈 수 있는 철로가 지나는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비옥한 토질의 평야가 넓게 펼쳐져 있어 옛날 궁예가 태봉의 도읍지로 삼을 만큼 유서 깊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김일성은 철원에 애착을 갖고 있어서 철원을 빼앗기고 며칠간 식음을 전폐했다는 일화까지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애착을 가졌던 철원을 중공군은 5차 공세 때 용문산 전투의 패배와 이어진 8.5 전투의 참패로 전선이 밀려 올라가면서 유엔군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에 절치부심하여 철원을 되찾고자 대규모 공세를 벌인 것이 바로 1952년 10월 6일부터 15일까지 벌어진 백마고지 전투입니다. 김종호 장군이 이끄는 국군 제9사단은 백마고지 전투에서 열흘 동안 12번이나 고지의 주인이 바뀌는 혈투 끝에 마침내 승리하였고, 중공군은 아군 측 추산 총 14,000여 명의 사상자를 내고 패주하고 말았습니다. 백마고지 전투가 끝난 뒤 국군 제9사단은 미 제3사단에게 백마고지 일대의 전선을 인계하고 후방으로 물러나 부대를 정비합니다. 그리고 국군 제2사단은 백마고지 전투가 끝나갈 무렵 저격능선 전투를 시작했고, 42일간 전투를 치른 뒤 부대 재정비를 마친 국군 제9사단에게 저격능선 방어를 맡기고 사창리로 물러나 부대 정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달여간 부대 정비를 마치고 1952년 12월 29일 투입된 곳이 바로 미 제3사단이 맡고 있던 백마고지와 화살머리고지 일대였습니다. 결국 국군 제2사단과 국군 제9사단은 방어 위치가 바뀌게 된 형세였습니다. 전선에 복귀한 국군 제2사단은 조성래 대령이 지휘하는 제31연대를 우측 라인에 배치하고 좌측에 강홍모 대령의 제32연대를 배치한 뒤 김필상 대령이 지휘하는 제17연대를 예비로 삼아 방어진지를 편성했습니다. 백마고지와 화살머리고지는 제32연대 방어구역 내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화살머리고지는 강원도 철원군 철원읍 배마리 일대에 있는 고지로 백마고지의 남서쪽 3km 지점에 위치한 해발 281m의 그리 높지 않은 고지입니다. 화살촉 모양으로 남쪽으로 돌출된 형태를 하고 있어서 그러한 이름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이 화살머리고지는 경원선 철도와 연천에서 철원을 잇는 교통로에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백마고지와 더불어 중부전선 방어를 위한 중요한 군사적 요충지였습니다. 이곳을 빼앗기면 이른바 철의 삼각지대라고 불리는 평강 철원 김화 지역으로 향하는 보급로가 차단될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아군으로서는 반드시 지켜야 했고, 적의 입장에서도 철원과 김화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지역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곳은 언젠가 한 번은 격전이 예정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휴전협상이 진전되면서 휴전선 획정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한 중공군의 최후 하계공세는 1953년 5월부터 7월까지 약 3개월에 걸쳐 전개되었습니다. 그러나 공격 준비는 훨씬 이전부터 시작되어 이미 1월과 2월에 전력 증강과 진지공사에 주력한 다음 1953년 3월 수세에서 공세로 전환하였습니다. 중공군은 작전의 양호한 기후 조건을 이용하여 유엔군의 서부전선과 중서부전선 전초진지에 대하여 제한된 규모로 집중적인 공격을 단행하였습니다. 1953년 3월 23일 화살머리고지 남서쪽에 위치한 늙은 대머리라는 뜻의 올드발디고지가 탈취당했고 26일 탈환이 포기되었다는 비보가 날아들었습니다. 미 제7사단 제31연대가 지키고 있던 이곳을 1953년 3월 23일 중공군 제141사단 제423연대가 탈취한 것입니다. 이에 미 제7사단 제31연대에 배속된 콜롬비아 대대가 이틀 넘게 탈환 시도를 하였으나 전체의 20%를 사상당한 채 실패하였고, 이에 미 제8군은 고지 포기를 결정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은 인접지역에서 방어를 하고 있는 국군 제2사단에게도 들려왔고, 따라서 더욱 긴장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중공군은 5월 24일 회고기에 대한 공격이 실패한 후에 하계 제1단계 공세를 종료하였으나 곧바로 1953년 5월 27일부터 하계 공세 제2단계인 6월 공세로 전환하였습니다. 제2단계 공세작전의 기본 개념은 제1단계 공격작전의 경험을 토대로 공격 목표를 대대급 진지로까지 확대할 뿐만 아니라 전 전선에서 공세를 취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제2단계 공세에는 제1단계 공격작전에 참가한 중부전선의 제9병단 예하 제23군과 제24군, 제20병단 예하의 제60군과 제67군 외에도 서부전선에서 미 제1군단과 대치하고 있는 제19병단 예하 제1군과 제46군, 그리고 동부전선에 배치된 북한군까지 참여하였습니다. 따라서 제2단계 공세는 1951년에 단행된 춘계공세 이후 최대 규모의 공세로 실시되었습니다.
제2단계 공세는 5월 27일 금성 돌출부의 국군 전초진지에 대한 공격과 동시에 서부전선 미 제1군단의 전초인 네바다 고지군과 후크고지, 중동부 미 제10군단의 우익인 854고지, 812고지, 그리고 동해안 국군 제1군단의 351고지를 공격함으로써 전 전선에서 전투가 전개되었습니다. 1953년 6월 12일 중공군 제23군 제69사단 제205연대가 백마고지를 공격해왔습니다. 그러나 백마고지를 지키고 있던 국군 제2사단 제32연대는 철저한 진지방어와 강력한 화력 지원 속에 백마고지를 굳게 지켰습니다. 한미 육군 5개 포병대대의 엄청난 화력과 항공 지원이 충분한 상태에서 제32연대는 중공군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는 사이 휴전협정은 급진전되고 있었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6월 16일에는 포로교환 문제와 군사분계선 조정이 합의되어 이제 휴전협정서에 사인만 하면 되는 절차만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북경에 머물고 있던 중공군 사령관 펑더화이는 휴전협정 조인식을 하기 위해 북경을 출발해 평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6월 18일 0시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 전격적으로 단행된 반공포로 석방은 그 누구도 생각지 못했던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휴전협상은 원점으로 돌아갔고 전선은 다시 일촉즉발의 긴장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